안녕하세요, 팩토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주로 유럽과 태평양으로 나뉘어 벌어졌는데요. 이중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미국 중심의 연합국 세력과 일본 제국이 싸운 전쟁이었죠. 이런 태평양 전쟁 직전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먼저 일본의 경우에는 태평양의 일본 열도 주변에 있는 마커스섬, 오가사와라 제도 등을 차지한 상황이었으며 수백 년간 속국이던 오키나와를 완전히 합병했습니다. 또한 원래는 사할린을 러시아와 공동 소유하고 쿠릴 열도는 절반씩 나누어 차지하고 있다가 얼마 뒤 사할린 전체를 러시아로, 쿠릴 열도 전체를 일본으로 교환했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벌어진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여 사할린의 절반도 일본이 다시 빼앗았죠. 그리고 청나라와 전쟁으로 대만을 빼앗았으며 또한 조선을 강제로 병합했던 것이죠. 이후 일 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이 된 일본은 패전국인 독일이 소유했던 북마리아나 제도, 팔라우, 캐롤라인 제도, 마셜 제도를 빼앗았고 이중 캐롤라인 제도의 트럭섬에는 일본의 매우 중요한 군사적 거점을 설치했습니다. 프랑스 식민지였던 베트남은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어 프랑스 본토가 독일에 점령되면서 베트남 역시 독일이 차지했으나 얼마 안가 독일의 동맹인 일본에 넘어갔으며 중국의 만주사변을 일으켜 만주 지역을 일본이 괴뢰국으로 차지한 것에 이어서 수년 후엔 또다시 중국을 침공하여 중국 깊숙이 절반 가까이 진격하고 몇몇 해안지대까지 장악했지만 일본은 더는 진격하지 못하고 정체에 빠져있던 것이 바로 당시 일본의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미국의 상황을 정리하면 본토 북쪽의 알래스카와 알류산 열도를 가지고 있었으며 과거 스페인과의 전쟁에서 필리핀과 괌을 빼앗았습니다. 또한 수십 년 전에 하와이를 합병하고 그 서쪽의 미드웨이와 남쪽의 웨이크 섬을 차지했던 것이 태평양 전쟁 직전의 미국의 상황이었죠. 미국 외에도 인도, 미얀마, 말레이시아가 영국의 식민지였고 인도네시아가 네덜란드의 식민지였습니다. 이중 영국은 솔로몬 제도, 길버트 제도도 소유했고 과거 청나라와 아편전쟁에서 홍콩을 빼앗았죠. 또한 영국 연방의 국가로 호주와 뉴질랜드가 있었으며 그중 호주는 나우루 지역도 소유했습니다. 또한 이들 외에도 태국이 중립을 지키고 있었고 역시 중립인 포르투갈이 마카오와 티모르 섬의 동쪽을 갖고 있었죠.
여기까지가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기 직전의 상황인데요. 바로 이런 시점에 일본이 미국의 진주만을 공습하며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진주만 공습의 성공으로 인해 미국의 해군력은 크게 저하되었고 거의 동시에 일본은 태국, 필리핀, 홍콩, 길버트 제도, 괌, 웨이크 섬도 함께 공격했으며 이중 태국이 가장 먼저 항복하고 이때부터 태국은 강제로 일본에 협력하게 됩니다. 이어서 길버트 제도가 함락되고 곧이어 괌도 함락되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빠르게 일본에 함락되었지만 웨이크섬과 홍콩은 끈질기게 저항하며 일본에도 큰 피해를 주고 있었죠. 해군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태평양에서 진주만 공습으로 미국 해군이 위축되자 미국에 이어 일본의 또 다른 상대였던 영국 해군은 유럽 히틀러의 나치 독일 때문에 아시아에 신경 쓸 여력이 없었는데요. 그 때문에 영국은 부족한 해군으로 일본의 공격을 막으려다 일본의 군함이 아닌 항공기만으로 습격을 받고 영국 해군은 엄청난 피해를 보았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가장 강력한 상대였던 미국과 영국의 세력이 줄어들면서 이제부터는 더욱 본격적으로 일본의 독주가 시작되는 것이죠. 거칠 것이 없어진 일본은 말레이 반도에도 공격을 시작했고 패진 연합국은 중립국이던 포르투갈의 동티모르까지 군대를 배치합니다. 계속된 일본의 공격은 보르네오 섬까지 이르렀고 그때까지 끈질기게 버티고 있던 웨이크 섬과 홍콩도 결국 함락됩니다. 한편 일본은 서쪽의 미얀마에서도 육로로 공격을 시작했으며 이어서 셀레베스 섬에도 일본 공수부대가 투입됩니다. 또한 훨씬 남쪽의 뉴 브리턴 섬에도 일본의 공습이 이루어지고 이어서 일본의 상륙도 시작되어 곧 점령되었으며 이때부터 뉴 브리턴 섬에는 일본의 매우 중요한 공격 거점이 설치되죠. 일본의 보르네오 섬 공격도 계속되던 와중에 이를 막으려던 미국이 소규모 해전에서 승리하여 태평양 전쟁의 첫 승리를 거두기도 했지만 이미 미국은 태평양에서의 거점을 대부분 잃어버리고 일본에 반격할 수단이 없었기에 끄트머리인 길버트 제도와 마셜 제도 등에 공습을 하는 정도로만 반격하고 있었죠. 반대로 일본은 유전이 많은 수마트라 섬의 팔렘방에도 공격을 시작하고 말레이 반도 끝의 싱가포르까지 점령해 말레이 반도를 완전히 함락시켰으며 또한 호주까지 공습을 시작했고 중립이지만 연합국이 배치되어 있던 포르투갈 동티모르까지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이에 연합국은 일본이 새로 설치한 뉴 브리턴 섬의 중요 거점을 공습했지만 전황에 큰 영향은 없었죠. 그리고 이 시점에 일본의 잠수함이 무려 태평양을 몰래 건너가 미국 본토 시설까지 포격하기도 했는데요. 물론 실제적인 큰 피해는 없었지만 미국이 본토 방어를 강화하게 만들어 반격을 늦추는 효과는 있었을 것입니다.
한편 미국은 여전히 끝부분의 웨이크섬 정도만 공습하고 있었고, 이에 연합국은 함대를 모아 자바해에서 일본과 해전을 벌이지만 여기에서도 일본이 크게 승리하며 부족하던 연합국 해군은 더더욱 줄어듭니다. 일본은 이제 자바섬까지 상륙해 들어왔고 호주의 부름 지역까지 공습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끝부분의 마커스섬 정도만 공습하는 수준이었고, 반대로 일본은 더욱 기세가 올라서 이제 뉴기니 섬까지 공격을 시작했으며 결국 네덜란드 식민지인 인도네시아는 일본에 항복해버립니다. 영국은 여전히 유럽에서의 전황도 어려웠지만 그래도 작게나마 여유가 생기자 영국의 유럽 해군 일부를 차출해서 일본의 스리랑카 공격을 막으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영국은 여기에서도 아주 크게 패배하여 영국은 매우 오랫동안 태평양 지역에서 별다른 활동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제 일본은 아직 저항 중인 티모르 섬을 제외하면 동남아시아 대부분을 완전히 점령했으며 미얀마 지역을 깊숙이 공격해 들어가고 뉴기니 섬 북부도 차지했으며 이제는 솔로몬 제도까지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큰 효과가 없더라도 상징적으로나마 큰 반격을 하여 분위기를 반전시키려고 했는데요. 항공모함용 소형 비행기가 아니라 지상기지에서 사용하는 대형 비행기를 억지로 항공모함에서 이륙시켜 일본 본토를 타격하는 데 성공한 것이죠. 물론 심리적인 효과가 더 컸을 뿐 일본의 실제적 피해는 거의 없었지만요. 실제로 일본은 여전히 호주 공습을 계속하면서 뉴기니 남쪽의 요충지까지 차지하려 했고, 이를 막으려는 미국과 다시 한번 큰 해전이 벌어지는데요. 그런데 역사상 최초로 많은 항공모함 간의 전투가 벌어진 이 해전에서 그때까지 아주 강력했던 일본의 기세와는 조금 다르게 무승부에 가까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태평양 전쟁의 큰 전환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으며 실제로 일본은 해상을 통한 뉴기니 남부 공격을 포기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잠시 정비한 후 다시금 대대적인 공격 계획을 세우는데요. 만약 여기서 일본이 승리한다면 미국의 하와이와 본토마저 위협할 수 있게 되는 하와이 서쪽의 미드웨이와 알류산 열도를 동시에 공격하기로 한 것이죠. 이 결과 일본은 알류산 열도의 섬 중 두 개를 미국으로부터 빼앗긴 했지만 미드웨이에서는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처음으로 아주 크게 패배해버립니다. 물론 여전히 태평양 전쟁의 전체적인 전황은 아직도 일본이 크게 유리한 상태 그대로였지만 처음으로 미국이 대규모 전투에서 승리했기에 이 역시 반격의 시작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자 일본은 다시 정비하여 이전에 포기했던 뉴기니 남부를 이번엔 바다가 아닌 육로를 이용해 공격했으나 엄청나게 험준한 지형 탓에 보급도 매우 어렵고 이 공격은 아주 오랫동안 지지부진했으며 오히려 일본군이 더 큰 피해를 보고 있었죠. 또한 일본은 호주 공습을 여전히 계속하고 있었으며 이전에 점령한 솔로몬 제도의 한 섬에 일본의 또 다른 중요한 공격 거점이 될 비행장을 건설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비행장을 미국 해병대가 상륙해서 빼앗아 버린 것입니다. 이후 이 솔로몬 제도 주변의 바다는 오랫동안 매우 격렬한 전쟁이 되었기 때문에 이 비행장은 미국의 아주 소중한 거점으로서 맹활약합니다. 일본이 이를 되찾으려 해전이 벌어졌고 미국은 여기에서 엄청나게 크게 패배하여 비행장을 점령한 미 해병대는 고립되어 버렸습니다. 이어서 일본은 비행장을 되찾으려 했지만 미 해병대는 방어에 성공해내죠. 때문에 일본은 더 많은 병력을 투입하려 했고 이를 해상에서 막으려는 미국과 다시 한번 해전이 벌어지는데요. 여기서 미국이 큰 피해를 보긴 했지만 결국 승리하여 미 해병대의 고립을 어느 정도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 대신 일본은 나우루 지역만 점령할 수 있었죠. 이후에도 이 지역에서는 매우 치열한 해전이 오랫동안 계속되었는데요. 한 번은 미국이 승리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는 일본이 승리하지만 이 해전에서는 양측 모두가 아주 큰 피해를 본 탓에 이것은 나중에 생산 능력이 더 좋은 미국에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 얼마 후 여기서 또다시 벌어진 대규모 해전에서 미국이 크게 승리하게 되는데요. 이로써 미국은 이 지역의 주도권을 얻은 것뿐만 아니라 드디어 이 시점에서부터 태평양전쟁의 전체 전황에서 미국이 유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만 미국은 얼마 후에 또다시 이 지역에서 벌어진 해전에서 패배하여 큰 피해를 보게 되지만 전체 전황이 다시 역전될 정도까지는 아니었으며 이때에는 이미 미국의 생산 능력이 발휘되어 미국의 전력이 매우 빠르게 오르고 있었죠. 결국 이때까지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던 일본의 육로를 통한 뉴기니 남부 공격을 일본은 완전히 포기하게 되고 솔로몬 제도의 한 섬에서 비행장만 점령하고 있었던 미 해병대 역시 그 섬 전체를 미국이 탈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에 일본은 뉴기니 중부를 공격하기 위해 수송을 시도하지만 이를 저지하려는 미국과 벌어진 해전에서 미국이 크게 승리하여 이것으로 해군의 격차가 완전히 벌어지게 되죠. 이제 미국은 알류산 열도의 탈환도 시작해서 큰 피해를 보긴 했지만 두 섬 중 하나를 탈환하는 데도 성공합니다. 이후 일본은 솔로몬 제도에서 빼앗긴 섬을 대신해서 다른 섬에 새로 마련한 거점에 보급을 수송하고 있었고 미국이 이를 저지하려 해전을 벌였지만 여기서는 미국이 패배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때부터는 미국이 본격적으로 직접 상륙하여 반격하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알류산 열도의 남은 섬 하나도 대대적인 공격 끝에 탈환하는 데 성공했지만 사실 이곳의 일본군은 이미 도망간 후였고, 이어서 길버트 제도의 한 섬도 탈환했지만 일본은 섬을 요새화하여 끈질기게 저항했기에 미국은 탈환 과정에서 큰 피해를 봅니다. 이후에는 일본의 중요한 거점 중 하나가 있던 뉴 브리튼 섬을 공격해서 일본의 시설을 포위하고 무력화시켰습니다. 이어서 미국은 마셜 제도 일부 섬도 차지했으며 일본의 또 다른 중요 거점이 있던 트럭섬을 대대적으로 공습해 무력화시키죠. 이렇게 당하고 있던 일본은 미얀마 지역에서 보급을 포기하고 공격한다는 말도 안 되는 작전을 시도했다가 당연히 패배했고, 이후부터 미얀마에서는 영국에게 서서히 밀려나게 되죠. 그러는 동안 미국은 마셜 제도 일부 섬을 점점 차지해 나갔으며 뉴기니 중북부의 한 도시를 탈환한 데 이어서 뉴기니 북서쪽의 작은 섬도 공격하여 점점 일본 쪽으로 접근해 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 유럽에서도 미국은 대대적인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벌였죠. 또한 미국은 일본 쪽 깊숙이 있는 사이판까지 공격하기 시작했고, 일본은 이를 막기 위해 남은 거의 모든 항공모함을 모아서 대대적인 해전을 벌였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나중에 사냥이라고 불릴 정도로 일본의 일방적인 패배로 끝나게 되고 일본의 항공기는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일본 해군의 지원을 잃은 사이판은 오랫동안 끈질기게 저항했지만 결국 미국이 점령하여 이제 미국은 일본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거점을 갖게 되죠. 사이판 근처의 괌 역시도 오랜 전투 끝에 미국이 탈환에 성공했으며, 이어서 필리핀에서 가까운 남쪽의 모로타이와 팔라우에서도 미국의 공격이 시작되고 그중 모로타이를 먼저 탈환하면서 미국은 이제 필리핀도 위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필리핀 상륙을 앞둔 미국이 필리핀을 포함해 대만, 오키나와 등을 대대적으로 공습하자 일본은 이를 막기 위해 대만에서 항공전을 벌이지만 이미 일본의 항공기는 많지 않은 상황이었고 일본이 크게 패배하여 일본의 항공기는 더더욱 줄어듭니다. 이제 미국은 필리핀 상륙을 시작하고 일본은 미국의 상륙을 막으려고 했지만 여기서도 일본은 크게 패배하였고 미국은 무사히 필리핀 상륙에 성공하여 서서히 필리핀을 탈환해가기 시작했죠. 이런 와중에 태풍이 발생하여 미국 함대가 피해를 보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하였으나 이어서 미국은 이오지마도 상륙하여 큰 피해를 보면서도 서서히 점령해가고 있었고 일본 본토에 대한 공습도 본격화되어 나중에 있을 핵폭탄보다 더 피해가 컸다는 도쿄 대공습도 벌이면서 일본 본토 폭격도 전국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제 미국은 오키나와에도 상륙하기 시작했고 필리핀과 오키나와에서 전투가 계속되던 와중에 미국은 보르네오 섬에도 상륙해 탈환을 시작했죠. 그러는 동안 유럽에서는 히틀러의 나치 독일이 패배하여 항복했고 미얀마에서도 영국의 공격에 일본이 계속 밀리고 있었는데 일본이 점령한 미얀마 인근 섬에 일본의 함대가 보급을 수송하려다 영국 함대와 해전이 벌어져서 역시나 일본이 패배하기도 했는데요. 이것은 영국 해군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오랜만에 다시 활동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각지의 탈환이 계속되고 이제 오키나와는 완전히 함락되었으며 본토의 항구에도 미국의 공습이 가해져서 그나마 숨어있던 일본 해군이 더더욱 줄어들었죠. 하지만 이때도 여전히 일본 잠수함에 의한 미국의 피해는 종종 있었으며 나중에 영화 조스에 영향을 주게 된 침몰 사건도 이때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때 침몰한 배는 아주 중요한 화물 하나를 수송한 직후였는데요. 그것은 바로 원자폭탄의 재료였고 얼마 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투하되죠. 그리고 이와 거의 동시에 그때까지 일본과는 계속 중립을 지키던 소련이 만주에서 일본을 침공해 공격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일본은 어쩔 수 없이 항복을 결정하지만 그에 반발한 일본 내 군부 세력이 쿠데타를 일으켰다가 실패하는 일도 있었죠. 결국 일본이 항복을 발표하자 반대하는 민간인들이 폭동을 일으키기도 했지만 결국엔 미국 전함 위에서 일본이 항복 문서에 서명하면서 이것으로 드디어 태평양 전쟁이 모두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